오늘은 그 첫 번째로 TSMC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전세계 반도체 생산산업의 핵심 중추가 된 TSMC는 기술 혁신과 안정적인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AI 시대의 핵심 반도체 제조기업으로 자리를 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3나노미터 이하 첨단 공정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여주면서 애플, 엔비디아, AMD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의 칩 생산을 도맡아서 하고 있고요. AI 수요 폭발에 대한 수혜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은 AI 인프라의 구축 시기이기 때문에 투자의 규모가 늘었으면 늘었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시장 예측을 누구나 하는 것이 가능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SMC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누구나 예상이 가능한 그러한 시나리오일 것입니다.